한국 연예산업의 과열된 경쟁 세계에서 전문가들과 팬들의 관심을 사로잡은 가수대회가 있었습니다. 그것은 Current Reigning Champion 대회였는데 전국에서 재능 있는 개인들이 소망하는 자격증을 차지하기 위해 자신의 기술을 선보이는 장소였습니다. 참가자들 가운데 한 명의 이름이 눈에 띄었고 그 이름은 김다현이었습니다. 온라인 투표에서 일관되게 높은 순위를 차지하지는 못했지만 김다현은 그녀의 무엇이든 감히 볼 수 없는 매력으로 시청자들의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 그녀의 무대 퍼포먼스는 매혹적이었고 그녀의 목소리는 청중과 공감할 수 있는 독특한 품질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녀는 금방이라도 최대의 팬 베이스를 모았으며 사람들은 그녀의 재능, 아름다움, 그리고 불굴의 의지에 매혹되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김다현이 무대에 오를 때마다 기대는 커졌습니다. 그녀의 공연은 항상 상당한 시청률을 기록했으며 사람들은 그녀가 어떤 것을 선사할지 열심히 기다렸습니다. 이러한 순간들에서 그녀는 진정으로 빛나며 그녀의 강력한 보컬과 감동적인 표현으로 수천 명의 관객들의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 그녀의 공연은 동네 사람들 사이에서 이야기의 중심이 되었으며 모두가 그녀의 탁월한 재능을 칭찬했습니다. 그녀의 팬클럽이 급속하게 성장함에 따라 김다현의 영향력이 대회를 넘어섰다는 사실은 명확해졌습니다. 그녀의 스타덤의 상승은 부인할 수 없었으며 그녀의 공연료와 티켓 가격이 급상승했습니다. 이는 대중의 관심과 주목을 증명하는 바였으며 사람들은 그녀의 놀라운 공연을 목격하기 위해 프리미엄 가격을 지불할 의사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것으로 끝나지 않았습니다. 광고 비용까지 최고급 스타들과 경쟁하게 되었습니다. 기업들은 김다현의 영향력을 인식하고 그녀에게 투자하려 했습니다. 이는 그녀의 인기가 계속해서 상승함을 더욱 확고하게 만들었습니다. 다가오는 결승에서 1위를 차지하든 그렇지 않든 김다현의 경력과 명성은 이미 새로운 높이에 이르렀습니다. 대회 이후 김다현은 한국 연예산업에서 더욱 빛나는 이름이 되었습니다. 그녀는 동료들 사이에서 존경받는 위치를 얻었으며 그녀의 탁월한 재능과 불굴의 의지를 존경했습니다. 그녀는 우수한 참가자뿐만 아니라 끈기와 노력의 상징이 되었습니다. 많은 사람들은 상금과 순위의 큰 하락 후 김다현의 경력이 줄어들 것으로 예상했을지도 모르지만 그들은 더욱 틀렸을 수 없었습니다. 그녀는 헌신과 탁월한 재능으로 계속해서 성장하고 발전하며 일견성이 아닌 것을 증명했습니다. 그녀는 끊임없이 자신을 도전시켜 새로운 한계를 넘어서며 모든 일에 뛰어남을 추구했습니다. 김다현은 대회 이후에도 단순히 안식을 취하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자신의 재능과 매력을 다양한 플랫폼에서 선보일 수 있는 다양한 예술 프로젝트에 착수했습니다. 음악부터 드라마, 광고까지 그녀는 대회의 한계를 벗어나 그녀의 영향력을 확장시켰으며 다재다능한 예능인의 지위를 확고히 했습니다.